엔타로 아둔 사령관님, 우리 병력이 샤쿠라스 전역에서 아몬의 하수인들과 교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둠의 신이 기어코 이 사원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사원의 동력을 활성화시켜 아몬의 공격을 물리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대의 목표는 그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아몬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그의 병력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젤나가 사원을 덮치고 있습니다. 사원이 아직 무너지진 않았지만 오래 버티진 못할 겁니다. 그대의 목표는 사원이 활성화될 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신이시여, 와주셨군요, 사령관님. 시간이 없습니다. 아몬이 곧 이 사원을 공격할 것입니다. 사원 활성화가 시작됐지만 완전히 준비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때까지 이 사원을 지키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공허 분쇄자 다수가 공허로부터 나타났습니다. 사원이 파괴되기 전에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공허 분쇄자 여러 마리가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아몬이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 다수의 공허 분쇄자를 소환했습니다. 병력을 움직여 놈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이번엔 사원을 노리는 분쇄자가 한 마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아몬의 병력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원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원을 지켜야 합니다. 아몬이 이미 사원에 막대한 피해를 가했습니다. 방어를 강화하십시오, 사령관님. 아몬의 공격이 사원을 점점 약화시키고 있습니다. 좀 더 적극적으로 사원을 방어해야 합니다. 사원이 상당한 손상을 입었습니다. 이대로는 얼마 못 버팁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아몬의 공격으로 사원이 엄청난 타격을 받았습니다. 놈들과 맞서 사원을 보호해야 합니다. 사원이 파괴되기 직전입니다. 그냥 무너지게 두어선 안 됩니다. 아몬이 사원을 거의 다 파괴했습니다. 놈이 사원을 무너뜨리게 해선 안 됩니다. 사원 활성화가 절반가량 완료됐습니다. 완전히 활성화될 때까지 굳건히 지키십시오. 사원이 절반쯤 활성화됐습니다. 방어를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사원이 계획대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굳건하게 방어하십시오. 사원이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곧 활성화될 겁니다. 훌륭합니다. 사원이 정상적으로 정렬되고 있습니다. 곧 활성화 준비가 끝날 것입니다. 사원 방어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원이 곧 준비될 겁니다. 사원이 곧 활성화됩니다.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승리가 눈앞에 보입니다. 준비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 사령관님. 조금만 더 사원을 지켜주십시오. 곧 사원이 활성화됩니다. 계속 사원을 지키십시오. 거의 다 됐습니다. 사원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졌습니다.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원 주위 천정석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안전을 위하여 천정석을 제거하는 게 좋겠습니다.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지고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잘 싸우셨습니다, 사령관님. 남은 천정석은 2개입니다. 천정석 하나가 산산조각 났습니다. 이제 2개 남았습니다. 그대의 의지가 존경스럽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처리해야 할 천정석은 2개입니다. 불안정한 천정석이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불안정한 천정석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뿐입니다. 이제 남은 천정석은 하나뿐입니다. 천정석이 모두 파괴됐습니다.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천정석을 모두 제거하고 그 불안정한 에너지를 잠재웠습니다. 천정석이 파괴된 건 가슴 아프지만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신이시여, 사원이... 사령관님, 우리가 졌습니다. 사원이 파괴됐습니다. 방어를 그만두십시오, 사령관님. 사원을 잃었습니다. 이번 전투는 아몬이 승리했습니다. 사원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활성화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사원을 활성화할 준비가 됐습니다. 잘 싸우셨습니다, 사령관님. 준비가 모두 끝났습니다. 사원은 살아남았고 활성화 준비를 마쳤습니다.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사령관님.